직접 관계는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 환자가 죽어가는 것 때문에 의료진들이 자기 목숨을 내놓고 출동을 하듯이, 또 일반 주민들 입장에서 보더라도 자기와 관계가 없는 사람 때문에 시끄럽게 헬리콥터가 야간에도 이제 기동을 하게 되는 것이지만, 어쨌든 그 사람과 그 주민분들은 같은 사회, 우리나라에서 사는 공동체 안에 같이 사는 주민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들이 타인이 생명을 잃고 죽어갈 때 오죽하면은 그렇게 하겠어요. 오죽하면 사람들이 다 7, 8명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내놓고 야간에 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경우에 있어서 좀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그러는 게 어떻게 보면 한국 사회가 진정화된, 그러니까 말로만 우리가 뭐 선진사회를 우리가 향해서 갈구한다, 나아간다 이렇게 말로만 선진사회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진짜 진정성 있게 진일보 해나가는데 필요한 그 바로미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닥터헬기의 소음은 그야말로 생명과 사투를 벌이는 소리일 텐데요. 이런 소생 캠페인에 동참하는 분들의 숫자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 모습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닥터 헬기 이착륙 시에 발생하는 소음이 이 풍선이 터지는 순간의 소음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닥터 헬기로 인한 소음을 많은 사람들이 잠깐만 이해해 주신다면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충성! 닥터헬기 소리는 하늘을 나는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입니다.
소중한 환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을 살리는 소리!
생명을 살리는 소리!
교수님, 지금까지 뭐 착륙 문제라든지 소음, 뭐 민원 문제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제 교수님께서 출동을 하셨을 때 이런 문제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쳐서 좀 애통했던 기억, 사례 있으셨나요?
이 항공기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느끼는 순간들은 많죠. 저희가 헬리콥터를 기동을 해서 현장에서부터 모시고 왔으면 살았을 텐데 돌아가셔가지고 도착하는 경우, 앰뷸런스 안에서 그냥 분명히 제가 연락받고 있을 때는, 대기하고 있을 때, 외상센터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는 그래도 아직 살아 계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앰뷸런스에서 딱 내리면서 부모님이 돌아가신 경우들도 많고, 어떤 경우에는 아주 간단한 응급 초동 조치만 잘 됐어도 아, 살 수 있었을 텐데, 예를 들어 뭐 기관 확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몇 가지가 ABCDE라는 게 있는데 ABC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셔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사실 앰뷸런스 안에는 워낙 진동이 심하고 환자가 이제 저희 외상센터에 도착해서 저희가 해치를 열어보면 이미 돌아가셔 있는 경우들이 많죠. 그럴 경우는 되게 안타깝죠.
네.
1분 1초라도 전문화된 의료진이 완전히 잘 의료 장비가 확보돼 있는 항공기동을 해서 1, 20분 내로 현장에 도착할 수 있으면 그게 국민을 위한 가장 확실한 국가의 사회적 안전망 구축하는 방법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지금 소생 캠페인 많이들 좀 참여해 주시고 계시잖아요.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 그러면서 저도 참 부끄럽게 생각하는데, 제가 그래도 외상외과 전공한 지가 이제 거의 한 20년 가까이 돼가는데 많이 부족하죠.
네. 네.
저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이게 의료계에서 좀 많이 나서서 진짜 해야 될 거를 의료계에서 못하고 있으니까 이제 일반 국민분들이 특히 언론에서 나서주셔가지고 이렇게 캠페인을 잘 성황리에 발전시켜 나가고 계셔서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이런 것들을 계기로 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환자 한 명 한 명을 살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은 좀 정말 남을 위한 이타적인 마음이 좀 존중받는 사회, 그리고 때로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대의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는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존중받는 사회가 돼서 한국 사회가 좀 더 용감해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발전해 나가고 그리고 선진화되는데 큰 바로미터로서 작용하는데 저희가 좀 큰 추진 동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국종 교수님도 함께한 소생 캠페인 이렇게 참여하면 됩니다. 응원 영상 찍고 그리고 풍선을 터뜨리고 3명을 지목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3명을 지목하기보다 시청자 여러분 지목하겠습니다. 다음 달 2일 오전 11시 서울 청계광장에서 소생 캠페인 관련 행사가 열리는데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국종 교수님과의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